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로의 관심종목TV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2024년 8월 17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6시 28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출근해서 좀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요. 자, 우선 어제 두산에너빌리티 장 시작 후 4%대까지 상승 이후에 윗꼬리 달고 소폭 눌리면서 자, 어제 3%대 상승으로 장 마감했는데요. 우선 지금 요 구간, 자, 이전에 저항을 받고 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인데, 자, 이 저항 구간을 강력히 돌파를 해줬고요. 그리고 이틀 동안 저항으로 작용됐던 요 21선 위에서 안착을 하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좀 눌리면서 장 마감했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요 구간, 요 윗구간에 있는 매물을 소화를 했다는 뜻이고요. 특히나 이 구간에는 지금 매물이 좀 크게 쌓이지는 않은 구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 이 윗구간, 지금 19,000원 구간인데요. 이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자, 보시면 자, 어제 개인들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즉, 그동안 이 구간에 오랫동안 물려있던 이 개인 물량이 쏟아져 나왔다는 거고요. 자, 이 물량을 누가 받아갔어요? 자, 외인과 기관이 고스란히 받아갔다. 자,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자, 이 구간에서 자, 개인에서 이 외인과 기관으로 자, 수급의 손 바뀜 현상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즉, 이 구간에서 나갈 사람은 다 나가라. 이 물량 받아줄게. 자, 요런 흐름이 나왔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다음 주부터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갔을 때 자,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 고점에 대해서 제가 먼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현 구간 어떻게 대응을 해야만 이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는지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두산그룹이 자, 8월 14일 날 정정신고서를 다시 제출을 했는데 이 분할합병 관련해서 자, 어떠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이 분할합병에 관련된 내용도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자, 오늘 중요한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또 영상 마지막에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벤트도 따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도 같이 공지를 또 해드릴 건데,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주말에도 출근해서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 저 김프로 힘낼 수 있도록 요 구독과 좋아요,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차트를 좀 보셨을 때, 자, 8월 5일 날 바닥을 찍고 나서 자, 저점이 점점 올라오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좀 되실 텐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자, 보시면 지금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 이 구간에 대한 돌파가 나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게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요 구간이 자, 3월 달에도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고요. 5월 달에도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조정 흐름이 나왔을 때 자, 요 구간에서 한 번에 지지를 받고 나서 주가가 흘러내렸는데, 자, 저항이 돌파가 되면은 뭐가 되죠? 지지 구간으로 바뀌죠. 근데 이 지지가 이탈이 되면은 다시 저항으로 바뀝니다. 자, 이렇게 저항과 지지를 반복했던 이 자리가 좀 매물들이 많이 쌓여있는 매물대 영역인데, 요 구간에 대한 매물을 전부 다 흡수를 하면서 돌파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자, 금요일 날 자, 이 윗꼬리, 자, 이게 전부 다 개인들 물량입니다. 개인들이 이탈을 한 물량이 이렇게 윗꼬리란 거예요. 근데 이 물량을 외인과 기관에서 계속해서 받아주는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 자, 보세요. 8월 5일 날 저점을 찍었을 때, 자, 요 날이죠. 자, 외인과 기관이 물량을 받아갔어요. 즉 아래꼬리를 말아 올렸다는 이 흔적이 요 구간에서 나오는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전부 다 받아갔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보세요. 주가는 쭉 상승을 합니다. 근데 외인과 기관에서 대량으로 물량을 계속해서 받아가죠. 즉 이 구간에서 상승 매집이 진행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 상승 매집은 언제 나오냐면요. 재료가 곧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자, 급하게 물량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런 상승 매집을 진행을 하는 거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일단은 이 저항 구간을 돌파를 했고 21선도 안착을 하면서 마감했기 때문에 월요일 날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데, 자, 그럼 월요일 날에 우리가 대응을 좀 해야 돼요. 자, 이 대응이 뭐냐면은 일단 분할로 매도를 하는 타점을 잡고 현금 확보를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자, 지금 이 구간 강력한 저항 자리였던 이 구간을 돌파를 했잖아요. 그리고 개인 물량들도 이 구간에서 많은 물량이 탈출을 했어요. 자, 외인과 기관이 전부 다 받아갔어요. 자, 그러면은 월요일 날부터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데, 자, 보시면 이 윗구간이, 자, 차트를 보시면 이 윗구간에 제가 검은 선을 좀 그어놨죠. 자, 이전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에요. 자, 근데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요, 매물이 좀 많이 쌓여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월요일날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난다 했을 때, 자, 다음 주 중에 자, 저는 한 2만원 부근까지, 요 정도까지는 상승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다만 이 21,000원대 구간, 자, 이 윗구간에는 매물이 좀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죠. 자, 7월 18일 날에 체코 원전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된 이후에 차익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온 구간이 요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에 매물이 좀 많이 쌓여 있다라는 거고, 그럼 다음 주에 상승을 나타난다라고 해도 이 21,000원 부근에서 자, 일부라도 여러분께서 분할 매도를 하면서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왜냐면은 이 매물대 영역이기 때문에요. 매물 소화를 하면서 자, 맞고 눌리고 다시 돌파 시도를 하고 이러면서 변동성을 만들어 갈 거기 때문에 자, 이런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자, 매물 소화를 하면서 이렇게 눌리는 구간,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이 비중을 늘려가면서 대응을 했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요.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요. 자, 한 번도 쉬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런 변동성을 만들면서 주가는 상승을 하는 건데, 자, 우리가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요. 자, 요런 구간에서 분할로 매도를 하고 다시 요런 구간에서 비중을 늘려가고 다시 분할 매도, 다시 비중 추가, 이런 식으로 이런 변동성을 이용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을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8월 5일 날 이날 역대급 코스피 코스닥 하락이 났던 날이었죠. 뭐 사이드카도 발동이 되고 서킷 브레이크까지 발동이 됐던 날이었는데, 자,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제가 종가로 8월 5일이에요. 자, 이때 제가 소통방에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검색 한번 해볼게요. 두산에너빌리티. 자, 보시면 날짜 나와 있죠? 8월 5일 날 종가, 매수가 종가라고 나와 있죠. 한번 눌러볼게요. 자, 시간이 3시 23분이에요. 3시 23분에 종가, 시장가 매수로가 적어드렸었죠. 자, 이날 종가로 제가 우리기술까지 해서 두 종목을 종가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때부터 지금 현재까지 30% 이상 주가가 올라왔어요. 자, 이때 평단가 조절을 하셨던 분도 계실 거고, 자, 신규로 매수하셨던 분도 계실 거예요. 신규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벌써 30% 이상의 수익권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이 소통방 통해서요, 여러분들께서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또 주가가 반등해서 올라갔을 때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요, 실시간 대응으로 소통방에서 제가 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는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도저히 모르겠다, 타점을 못 잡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요 상단에 보시면 김프로 직통번호입니다. 010-4096번에 9493번입니다. 010-4096-9493번으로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소통방 입장 링크를 문자로 바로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이렇게 소통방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따로 돈 받는 거 아닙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대응 신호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서 요 하단에 있는 이 구독과 좋아요, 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지 저 김프로가 조금 더 힘을 내서 영상 제작도 하고 이렇게 소통방 안내도 해드릴 수가 있는 거니까요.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고점이 지금 21,000원 부근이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사실상 요거는 차트 분석을 통해서 대략적인 이 매도 타점, 자, 매물들이 많이 쌓이는 구간이 맞고 눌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이 부근에서 1차 매도가로 제가 잡아드렸던 거고, 단 이 거래량을 잘 보셔야 돼요. 이 거래량이 정말로 중요한 게, 자, 이날 여기를 21,000원 부근을 두드리고 있을 때 돌파 시도할 때 거래량이 요거밖에 안 나와요. 자, 100% 맞고 눌리겠죠. 자, 매물 소화를 못하는 거래량이잖아요. 단 이때 어떠한 재료가 터지면서 자, 이렇게 큰 거래량이 터져준다. 자, 그러면은 이 구간에 있는 매물을 잡아먹고 돌파를 할 가능성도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구간을 두드리고 있을 때 이 실시간 거래량과 수급량, 그리고 외인, 기관, 자, 얘네들의 수급량까지 확인을 해서 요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을 때 조금 더 홀딩을 할 거고요. 자, 맞고 눌릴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는 당연히 매도 타점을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실시간 체크 정말로 중요하다. 거래량 체크 꼭 하셔야 된다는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드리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두산 밥캣 분할합병 관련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이 금감원에서도 이미 금감원장이 얘기를 했죠. 횟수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정정 요구를 할 거다. 자, 계속해서 제동을 걸고 있어요. 자, 이유는 요거죠. 합병 비율. 자, 불합리한 합병 비율 때문에 최대 주주만 이득을 보는 불합리한 이 합병 비율이다. 자, 지금 현재 얘네는 합병 비율 변경할 수 없다. 지금 강짜를 부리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결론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합병 비율에 대한 조정 또는 합병 무산입니다. 자, 결과가 이거 둘 다 우리한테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죠. 자, 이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요걸 보셔야 돼요. 자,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게 최근에 연기금 지속적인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어요. 자, 연기금, 국민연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국민연금이 두산에너빌리티 지분의 거의 7%를 가지고 있는데, 자, 얘네들이 지금 상승을 하면서 이 상승 매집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합병이 무산이 됐을 때 악재가 해소가 되는 거죠. 지금 유일한 악재잖아요. 악재가 해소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큰 상승 흐름이 나타날 확률이 높겠죠. 자, 국민연금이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지금 소액주주 비중이요. 자, 63%예요. 63%. 자, 금액으로 따지면 7조가 넘어갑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6천억을 초과를 했을 때 합병이 무산이 되죠. 자, 이미 이 소액 주주분들 중에서 자, 10%에 해당하는 6%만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합병 무산이 돼요. 자, 근데 국민연금도 이 합병이 무산되거나 어쩔 수 없이 합병 비율을 올릴 수밖에 없는, 자, 이런 현실을 알기 때문에 이 저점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강한 매수세를 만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요. 자, 과거에도 국민연금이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했던 이력이 있죠.
자, 제가 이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방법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 좀 드렸었는데, 우선은 이 반대의사를 먼저 통지를 해야 되고요. 이거 기간이 9월 10일부터입니다. 자, 이 반대의사 통지하는 방법은 홈페이지, HTS, MTS에서 전부 다 가능하고요. 이 반대의사 통지를 해야지만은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건 날짜는 9월 25일부터입니다. 대신 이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는요, MTS에서는 안 돼요. 자, 이거는 꼭 참조를 해주셔야 되고 홈페이지랑 HTS에서만 가능을 해요. 제가 지난번에 공지 드렸다시피 9월 10일 날, 9월 25일 날에 장전 라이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반대의사 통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안내를 해드린다고 말씀 좀 드렸었는데, 자, 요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요, 두산 라이브, 두산 라이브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유튜브 라이브 영상 링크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들어오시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요. 요거는 참조만 꼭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어찌됐든 간에 자, 이 국민연금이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합병이 무산이 되거나 지금 이 합병 비율 조정이 안 된다, 강짜를 부리고 있는 이 두산그룹에서 어떻게든 합병을 시키기 위해서 합병 비율을 조정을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자, 과거에도 이미 이 OCI 그룹에서 삼광글라스, 이테크건설, 군장에너지 아마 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비율이 너무 불합리하다 해서 상향 조정을 해서 합병을 진행했던 사례도 있고요. 또 동원그룹도 자, 상장이 돼 있는 이 동원산업이 오히려 저평가를 받았는데 결국에는 이 합병 비율을 무려 52%를 상향을 시켜서 합병을 시킨 과거 전례가 있어요. 자, 지금이야 강짜를 부리고 있지만은 이미 금감원에서도 자, 무제한 정정신고서, 자, 그리고 연기금의 자, 이런 의미 있는 매수세. 결론은 합병 비율을 조정하거나 무산이 되거나 둘 중 하나다. 우리한테 둘 다 유리한 조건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께서 일단은 수익을 보기 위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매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당연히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자, 이렇게 쉬지 않고 올라가는 종목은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자, 이런 파동을 그려가면서 주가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이러한 변동성, 이 파동을 이용을 해야지 우리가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또 언제 매도를 하고 또 언제 다시 담고 또 언제 다시 매도를 하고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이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대응으로 계속해서 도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요 상단에 나와 있는 이 전화번호 010-4096번에 9493번입니다. 010-4096-9493번으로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100% 무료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이 구독, 좋아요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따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초자금 100만원 소액으로도 참여가 가능한 방이고요. 매매 타점 공유를 위한 무료로 운영되는 소통방이에요. 자, 100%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 먼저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매일매일 한 종목에서 5종목까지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좀 만들어 드리고 있는 방인데요. 뭐 작게는 5%대부터 많게는 15%대까지 매일매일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자, 잠깐만 살펴보시면은 요건 어제 날짜 기준입니다. 8월 16일 날 이렇게 시장 자료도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실시간 뉴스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좀만 내려보시면은 자, 어제 같은 경우 랩지노믹스, 셀리드 두 종목 다 코로나 관련주죠. 태성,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입니다. 자, 어제 이렇게 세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자, 장전에 8시 30분에서 8시 40분 요 사이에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좀 내려보시면은 9시 4분에 랩지노믹스 5% 수익권에서 절반을 매도를 했고요. 자, 셀리드 9시 5분에 또 5% 수익권에서 절반 매도했고요. 자, 그리고 9시 13분에 상승 VI 발동이 되면서 자, 20% 정도 수익 나오는데 단타로 드렸기 때문에 남은 절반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자, 좀 더 내려보면요. 자, 태성 9시 52분에 5% 수익권에서 절반 매도를 했는데, 자, 보통 매매도요 9시부터 10시 사이에 대부분 끝납니다. 자, 9시에서 10시 사이에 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현재 선착순 100명까지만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자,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랑 동일하고요. 자, 010-4096-9493번으로 입장. 이렇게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100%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는 만큼 이렇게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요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릴게요. 자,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통해서 수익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